반갑습니다. 책 읽어주는 홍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언사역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그에 관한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언사역 하면 우리가 어디 가서 예언받는 것 이런 거 생각하고 기도받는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어, 그런데 실제로 예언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분은 장봉훈, 네, 이분 책입니다. 예언, 오늘도 지금도 필요한가. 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보면서 아, 이분이 내가 찾던 그 한국 선지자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외국에서 선지자로 활동하시는 분에 대한 이야기는 꽤 많이 들었습니다. 뭐 영상을 통해서도 보고 책을 통해서도 나오는데 어, 한국에는 그런 분이 없을까? 왜 한국에는 그런 선지자가 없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책을 보면서 아, 이분은 확실히 선지자가 맞구나. 자기가 선지자라는 것을 이해하기도 하고 그 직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서 그 풍성한 내용을 가지고 가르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예언 지금도 필요한가? 여기 부제로서는 예언 어떻게 듣고 말할 것인가에 대한 모든 이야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과연 세심하게 잘 가르쳐주고 계시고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짚어주시고 또 예언 사역을 어떻게 개발하고 발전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까지도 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신데 내용이 굉장히 건전하고 바람직하다 이렇게 봅니다. 어, 저도 이분의 경험과 가르침을 보면서 아, 상당히 많은 통찰을 얻고 또 조금씩 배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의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원하고 어, 예언에 관심이 있은 분이라면은 반드시 이분 책을 꼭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또 예언을 받으러 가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뭐 기도를 받는다 하면서 예언을 받는다면은 어, 그런 관계 속에 있다면 훨씬 더 이런 책을 보시면서 예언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깊이 해야 된다. 예, 그렇게 봅니다. 깊이가 아니고 피하는 게 아니고 깊이 예언에 대해서 알아가야 된다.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방언 클릭인, 예전에 방언 클리닉이라고 하는 어, 그런 사이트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이렇게 살펴보면서 아, 이 부분은 좀 신뢰할 만하지 않다. 왜냐하면은 방언이라는 것은 어차피 서로가 알아듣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말하는 것인데 그것을 클리닉을 해준다. 이것은 굉장히 자의적으로 해, 그 가능하고 어, 이렇게 누가 어떻게 해도 뭔가 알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게 정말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런 예언은 우리나 누구나 다 알아듣는 말로써 나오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오히려 클리닉을 하려면 예언 클리닉을 해야 됩니다. 방언은 클리닉 하는 게 아닙니다. 뭐 중요하게 이게 정말 이렇게 하나님 주신 방언이 맞는지 그 정도 분별을 하고 서로가 함께 어, 방언 가운데서 뭐 이렇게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방언을 누군가가 교정해 준다, 클리닉을 해준다, 이거는 좀, 어, 여러 가지 의미에서 맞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언에 대해서 우리는, 어, 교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보면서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선지자라고 하면서도 구약의 선지자와 신약의 선지자를 잘 구분하지 않는 경향이 있고, 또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도 잘 구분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분은 명확하게 그 부분을 이해하고 계시고 잘 적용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에게 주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 영으로 예언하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신약시대를 사는 성도들에게 예언은 보편적인 기능 중 하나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읽고 배울 수 있게 된 것처럼 예언 역시 그렇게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것으로 다루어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예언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해야만 하는데, 먼저 구약의 예언과 신약의 예언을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의 역할을 신약에서는 사도, 선지자, 예언자가 대신하였지만 성경이 완성된 이후의 교회 시대에는 더 이상의 성경 기록은 없다는 점에서 이 역할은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을 더하거나 빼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그들의 사역에 자신의 생명을 걸었지만 신약 시대는 그처럼 절박하지는 않았습니다. 구약 시대의 예언자들은 주로 왕에게 소속되어 예언하였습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왕정 국가에서는 천문지리에 능숙한 책사들이 있어 왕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도 이들은 궁정 선지자, 열방을 위한 선지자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선지자는 지역 교회에 소속되어 예언으로 사도직분을 돕는 자들입니다. 신약의 선지자는 사도와 더불어 교회의 기초를 세우고 교회를 굳게 하는 자로 설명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역할을 해야만 했으며, 특히 이스라엘의 유지라는 점에서 성전 수호와 말씀 전달과 교육에서 옛것에 절대적으로 충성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임무를 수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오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를 수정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말씀하실 필요가 있었으며 그 수단으로 선지자를 불러냈습니다. 그런 까닭에 선지자들은 필연적으로 제사장들과 갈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사장들의 입장에서 볼 때 그들은 율법 파기자들로 비춰졌으며 예수 역시 그러한 까닭으로 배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직접적인 인도를 받게 됨으로써 사도와 선지자는 대립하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협력하고 보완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특별한 소명을 가진 자만이 예언을 하지만 신약에서는 모든 성도가 예언할 수 있습니다. 신약시대의 선지자의 주요 임무는 예언이 아닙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도록 성도들을 격려하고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역할이 첫째 되는 임무인 것입니다. 둘째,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지를 가르치는 역할입니다. 셋째로 성도들에게 주어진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고 어떻게 교회에서 봉사할 것인가를 가르치는 임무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사와 이적을 통하여 영감 있게 가르치고 초자연적인 예언의 말씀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선지자와 예언자는 교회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록 하는 촉매의 역할을 합니다. 아무런 일이 없어 보이던 교회에 이들이 사역하기 시작하면 일이 생기게 되고 교회와 개인에게 비전을 주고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하고 그 목적을 받아들이도록 격려하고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 비밀을 먼저 그 종인 선지자에게 계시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가 입을 열어 비전을 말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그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기 시작하였음을 알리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 교회로 하여금 준비하게 하고 성도들로 하여금 봉사하는 일을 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성도들에게 주어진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게 하여 봉사의 직무를 다하게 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들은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 즉 말씀을 대언하는 일을 합니다. 이런 일들을 구체적으로 가르침, 설교, 예언, 꿈과 환상의 해석, 상징적 행동 등으로 합니다. 현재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언의 기능인 훈계, 경고, 책망, 권면, 안위 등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언자는 예언하는 일을 통하여 미래에 이루어질 일을 전합니다. 이는 미래에 향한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 어떻게 준비해야 할 것인지를 알리는 것입니다.
교회와 개인에 대한 비전을 제시함으로써 지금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취해야 할지를 가르칩니다. 구약시대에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었지만 이제 신약시대에는 모든 성도들에게 개별적으로 주어진 성령을 통해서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되었으므로 신약의 예언자들에게는 이러한 기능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의 예언자들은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돕고 확신을 주는 차원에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즉, 성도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바를 확인시키고 믿음을 굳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징계, 경고, 책망의 역할을 하였으나 신약에서는 권면의 말씀, 가르침, 확신 등을 줍니다. 구약에서 그들은 두려운 존재였지만 신약에서는 성령의 열매를 보여주어야 하는 존재라는 점에서 다릅니다. 예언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만 그것이 예언자의 입술을 통해서 전달될 때 그 사람의 영적 성향을 비롯해서 경험이나 지적 수준의 영향을 받습니다. 또한 예언을 하는 예언자는 자신의 견해를 담아서 전하게 되기도 하므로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판단을 예언 속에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예언을 듣는 사람은 예언자가 어느 정도 주관을 포함해서 전하고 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특히 환상을 보면서 예언하는 선견자의 경우에 그들은 자신이 보는 환상 그 자체를 설명하기보다는 환상을 해석해서 이야기로 전하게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환상을 예언자가 해석하는 과정에서 주관적 판단이 깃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예언자는 많은 환상을 보았고 그 해석을 많이 해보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성도들보다는 정확도가 높을 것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는 주관적 판단이 있기 때문에 오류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어로 전달되는 예언은 듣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하는 사람의 의도와는 다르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언은 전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공동의 노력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회중에게는 듣고 분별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예언자가 자신의 의도를 포함해서 전한다는 사실도 감안해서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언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만 그것이 예언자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순간 그 예언은 예언자의 조언이나 충고나 위로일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신 안에 역사하여 감동을 줄 때 우리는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 우러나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성령의 감동을 자신이 직접 느끼지만 그 느낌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많은 경험이 필요하고 지적 수준에 따라서 영적 성향에 따라서 다르게 판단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객관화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영역 또한 무척 협소합니다. 대부분은 주관적일 수밖에 없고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가장 궁금해했던 부분이 이것입니다. 그들은 예수의 말씀이 객관화되기를 바랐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쉽게 이해하고 긍정할 수 있도록 해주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지만 도무지 객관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말을 받아들이든지 배척하든지 두 가지 가운데 하나를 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예언은 반드시 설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면서 그에게 네가 무엇을 보느냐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예레미야는 끓는 가마를 봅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북쪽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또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다시 묻자 대답합니다. 무화과이온데 그 무-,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나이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본 환상에 대해서 자기 나름의 판단을 하나님께 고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환상에 대한 의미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언을 받았던 전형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의 예언은 이와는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성령이 예언자에게 보여주고 그것을 판단하게 한 후 다시 설명하는 일은 극히 이례적입니다. 신약시대의 예언자는 상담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정보에 근거해서 상담을 시작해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은 예언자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에게 임하기 때문에 서로 의견을 나누는 과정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숙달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예언자에게 상담하는 것이 보다 유리할 것입니다. 네. 어, 신약과 구약의 예언에 대해서 이처럼 어, 명확하게 또 풍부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주 바른 가르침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많이 동의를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날 선지자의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약의 선지자와 신약의 선지자는 같으면서도 다릅니다. 부르심과 역할과 그것을 배워나가는 과정에서도 많은 유사점과 차이점을 지닙니다. 가장 두드러지게 다른 부분은 구약의 선지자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수행하였지만 오늘날의 선지자는 주의 백성을 인도하는 일은 할 수 없습니다. 그 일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며 선지자는 성령을 도와 성도들에게 이런 사실을 인식시키고 확신시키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즉 성령의 보조자로서 성도들이 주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여 확신에 거하지 못할 때 이를 다양한 방법으로 인식시키고 확증시켜 주의 인도를 따르도록 격려하고 고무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는 장차 이루어질 일에 대하여 예언하였지만 신약의 선지자는 성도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교회를 올바른 틀 위에 서도록 격려하며 자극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특히 영적인 일에 무지한 성도들에게 영의 비밀을 가르치며 일깨워 영안을 떠서 주님을 볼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미 성령께서 각 사람이나 교회에 제공한 것이며 이를 확인시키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도를 인도하시는 방법으로 오늘날에는 주로 성령의 내적 증거를 사용하십니다. 꿈과 환상과 음성 듣기 등은 모두 성령의 내적 증거의 한 수단일 뿐인데 성도들은 이 사실을 잘 모릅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는 성도들에게 이 증거의 다양한 기능과 증상들을 소개하고 이해시키는 역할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의 선지자는 장차 되어질 일을 선포하고 주의 백성들을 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촉구하기보다는 성도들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영적 변화와 그 기능들을 이해시키며 이미 성령께서 주신 직임과 역할들을 드러내며 볼 수 있도록 자세하게 설명하여 올바른 이해 위에 설 수 있도록 돕는 보조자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선지자의 가장 큰 역할은 영적 지식을 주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일깨우며 각 사람에게 주어진 소명을 제대로 파악하고 그 일에 헌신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언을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모든 성도들은 개별적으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주체적으로 주님 앞에 책임있게 헌신해야 하는 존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누구도 성도를 지시하거나 이끌 수 없으며 오로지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고 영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육신의 방법대로 영을 이해하려고 함으로써 영의 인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성숙하기까지 어쩔 수 없이 성도들을 돕는 역할을 사람이 해야 합니다. 이 일을 감당하도록 선지자들을 불러내셨고 주님은 그들을 직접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성령의 내적 증거란 내적 예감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감성적 느낌을 말하는 것인데 이 느낌을 제대로 이해하고 따르기 위해서는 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하며 곁에서 고무하고 격려해 주어야 할 성숙한 영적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이 내면의 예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배운 그릇된 지식의 편견에 깊이 물들어 있습니다. 텔레파시나 단순한 예감이나 인간이 본성적으로 타고난 예측하는 능력 정도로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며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를 위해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주신 놀라운 기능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기까지의 신약의 이천 년 세월을 흘려보낸 것입니다. 그만큼 이 기능에 대한 사탄의 방해가 너무도 강력했던 것입니다. 내적 증거에는 예감을 비롯해서 마음의 충동, 마음의 부담, 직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샘솟듯이 우러나오는 생각의 줄기, 마음의 신호등, 공명현, 공명현상, 꿈과 환상 등이 있습니다. 공명현상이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듣게 되는 것입니다. 갈등이나 궁금해하던 것을 예배 시간에 설교를 통해서 듣게 된다든가 상담자를 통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듣고 이해하게 되는 것 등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을 경험할 때 그저 우연의 일치이거나 텔레파시와 같은 일종의 심령의 공감이라고 여기면서 신기하게 여길 뿐 그것이 주님의 우리를 인도하시는 내적 증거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느낌이란 감정의 작용이며 이것이 이성이라는 우리의 인식기관을 통과해야 하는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과할 때 우리는 고정관념의 제재를 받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하고 여전히 육신이 이끄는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이 조화를 제대로 이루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선지자는 이 부분에 대한 보다 구체적이고 확실한 방법들을 제공하여 성도들을 이끄시는 성령의 역할을 제대로 파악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는 해설자입니다. 성령을 도와 그분이 성도들을 이끄시는 다양한 방법들과 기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이해시키는 역할이 오늘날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외국인 예언자의 예언에 대한 이해입니다. 예언 사역이 일반화되어 가면서 최근에는 외국인 예언자들이 자주 내한해서 컨퍼런스를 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오랜 전통과 단일한 문화를 지닌 나라는 어쩔 수 없이 보수적이고 폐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가 이웃사촌이므로 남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없는 사회입니다. 지연과 학연으로 얽힌 사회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다 하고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과 같은 다민족 국가에서는 그런 눈치를 볼 이유가 없기 때문에 개인주의가 강하게 발전했으며 따라서 영적 사역에서도 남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의 차이 때문에 미국에서 예언 사역이 더 활발하게 진행된 것은 당연한 결과일 것입니다. 보수적이고 집단적인 우리 사회에서 새로운 것을 시도한다는 것은 많은 장애를 극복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문제도 많이 생깁니다. 저는 이십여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예언을 비롯해서 신유와 축사 사역을 행하면서 많은 오해와 편견에 시달려야 했고 지지하고 이해는 하지만 선뜻 나서서 반길 수 없는 입장에 있는 다수의 목회자들은 방관자처럼 그렇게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미미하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오랜 악습 가운데 하나가 사대주의 사상인데 자국의 것은 얕잡아보고 강대국의 것은 좋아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런 습성은 우리나라만이 아닙니다. 영국도 예전에는 프랑스를 선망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곳곳에는 프랑스어가 고급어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라는 말처럼 사람들에게는 남의 것에 대한 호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식구는 얕잡아 보면서 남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우호적인 사람이 있는데 우리에게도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의 미국 편향적인 태도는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 학위가 아니면 명함은 내놓을 수 없어서 미국 학위를 가짜로 얻은 대형 교회 목회자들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일에서도 이와 같은 대미 의존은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식은 미국으로부터 들어옵니다. 그리고 미국인 사역자를 초청해서 컨퍼런스를, 컨퍼런스를 대형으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변화를 목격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이런 집회에서 알아둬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예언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만 그것이 사람이라는 그릇을 통과해서 나타날 때 반드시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지식의 한계 안에서 다루어진다는 점입니다. 같은 민족이라고 해도 자라난 환경에 따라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지적 수준이나 경륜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예언 사역자마다 독특한 성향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와 문화가 다른 외국인 예언자의 예언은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없는 문화적 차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통역을 통해서 전달되는 경우에 통역자의 수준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다 근원, 근본적인 것은 문화적 차이점입니다. 문화적 차이는 생각의 차이이며 그것은 적용의 차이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같은 문화권에서도 세대 간의 차이가 많습니다. 이십, 삼십 대 젊은 층과 저와 같은 오십 대의 장년층의 문화 차이는 두드러집니다. 제가 의도한 내용과는 다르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같은 한국어를 사용하는데도 생각의 차이 때문에 의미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같은 세대와 같은 문화적 성향을 지닌 사람끼리 소통하는 것입니다. 교단의 교리가 다르면 신앙생활을 하는 데 많은 지장을 받는 것이 사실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외국인 예언자가 우리들에게 예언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중한 분석이 필요하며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표현의 차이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전문가가 아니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문화적 차이는 단시간에 극복하기가 그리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외국인 사역자의 컨퍼런스는 우리들에게 의외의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예언은 예언자의 정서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차분한 사람은 차분하게 예언하며 성급한 사람은 성급하게 예언합니다. 비판적인 사람은 비판적으로 예언합니다. 예언자의 성향이 반영되는 예언을 우리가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혼자 하기보다는 여러 사람이 하면 그만큼 오류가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예언은 그래서 예언자를 선택하는 일에 신중해야 합니다. 유명한 의사보다는 늘 자주 다니는 이웃에 있는 주치의가 더 신뢰할 수 있듯이 외국의 이름 있는 예언자의 예언보다는 가까이 있어 자신을 잘 아는 담임 목회자가 더 유용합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 한두 차례 특별한 지침을 위해서 유명한 예언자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예언은 위로와 세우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유명한 예언자보다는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친근한 예언자가 더 유익한 것입니다.
예언은 한순간에 주어지는 것보다는 간헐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예언은 만들어져 가는 것이며 키워가는 것입니다. 이는 예언자와 예언을 받는 사람이 함께 이마를 맞대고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서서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다듬어가면서 만들어갈 때 보다 유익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하겠다는 생각은 오만입니다. 하나님은 독단적인 분이 아닙니다. 서로 협력하여 피차에 사랑의 빚을 지기를 원하십니다. 서로 주고받는 것이 있을 때 아름다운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혼자 판단하고 혼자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지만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은사가 주어진 것입니다. 서로 합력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신앙생활은 홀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서로의 부족함은 내어놓고 서로 보충할 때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예언에 관해서 우리가 배우기를 원한다면 이 책을 꼭 참고하셔서 함께 배우시고요. 웨인 그루뎀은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예, 이분의 책은 뭐든지 읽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웨인 그루뎀의 어, 예언의 은사, 이 박사학위 논문을 다음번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